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
서부장애인종합복지관 1월 1일부터 관장으로 일하게 된 변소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아메리카노를 매우 좋아합니다. 저는 대학 때 실습을 장애인복지관에서 했어요. 그 뒤로는 쭉 장애인복지 쪽에서만 일하고 있어요. 제 차 가지고 운전해서 오고 있습니다. 아, 글쎄요. <laughs> 취미 그냥 집에서 혼자 있기? <laughs> 드라마 몰아보기? 저는 책을 좋아하진 않는데 작가 말씀하시니까 저는 그러면 김영하 작가의 소설을 되게 좋아해요. 여행집도 좋아하고. 쌀국수? 청소? 일단 먹는 거. 일단 스트레스 받으면 매운 거 먹고 싶고요. 아쉽게도 제가 술을 못 마시네요. 일단 알코올 알레르기가 있어서 엘레강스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, 럭셔리. <laughs> 고급져 보이고 싶은데요. 예. 계절은 봄. 저는 추운 걸 잘 못 참거든요. 올해 소원은 일단 복지관에 11년 반 만에 제가 다시 왔거든요. 잘 적응하는 거? 저도 적응이 필요하답니다. 복지관 저희 직원들은 늘 이 지역의 장애인 복지, 지역의 변화 발전을 위해서 늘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든지 일단은 바로 들어드릴 수는 없지만 많은 말씀해 주세요. 그러면 그 말씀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실현시킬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하겠습니다.